안녕하십니까. 영천시 약용작물산업화지원센터의 김정욱 센터장입니다. 오늘 이렇게 그 시장님의 귀빈 모시고 저희가 이 년 동안 열심히 연구한 제품에 대해서 소개할 수 있는 자리를 갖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그 건강기능식품을 생산할 수 있는 영업허가증, 그리고 일반 식품을 생산할 수 있는 영업등록증, 그리고 핵삽 인증서 등의 인증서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동안 다양한 제품을 연구하면서 그러한 집약된 기술을 가지고 특히 영천의 마늘을 가지고 발효분말이라든지, 그리고 고상발효 또는 동결건조 분말, 발효분말, 심지어 마늘 피를 가지고 마늘로 해볼 수 있는 모든 연구는 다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다양한 생리활성을 밝혀내서 마늘 피에서도 항산화 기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높인 성분, 그리고 최근에 작년 일 년 동안 그 마늘의 동결건조 분말에서 어, 식약청에서 고시 인정한 알린 성분을 어, 기존 대비 기준치 세 배까지 늘리는 공법을 개발해서 혈압 개선이라든지 콜레스테롤 개선을 도움을 줄 수 있는 식약청 고시를 충족한 원료, 식약청 고시형 원료를 출시하게 되어서 오늘 이 자리의 주인공이자 또 뜻깊은 자리의 핵심, 핵심으로 보고드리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그동안 그 무취마늘 발효 추출물을 포함한 항염증 조성물에 대한 특허, 그리고 발효 마늘피를 이용한 기능성 그릭 요거트, 항비만 쪽으로 개발된 제품입니다. 이러한 특허 출원 이외에도 어, 네 가지 이상의 특허 출원이 완료되어 있고, 저희가 어, 센터에 무취마늘 발효 분말, 그리고 바실러스 발효 분말, 동결건조 마늘 분말 이런 품목 신고도 완료되어 있고, 일월 사일에 드디어 어, 전국에서 건강기능식품 고시형 원료로 마늘을 개발한 곳은 저희가 아홉 번째입니다. 근데 시중에 지금 출시되고 있는 건 네 가지 제품 정도가 있는데, 저희가 어, 그 여러 가지 분석을 해보았을 때 경쟁사보다 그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알린 함량이 높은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 냄새, 마늘의 향취도 구십 퍼센트 정도 관능 비교 평가상에서 낮은 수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어느 시도에 있는 마늘 원료나 경쟁사보다 우월한 원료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효과로는 방금 말씀드린 마늘을 바, 마늘 피를 발효한 그릭 요거트, 그리고 최근에 다진 마늘을 가지고 보존성을 향상하는 연구도 성공을 했고, 그리고 마늘을 가지고 향장품, 화장품 원료를 개발하는 데도 성공하였습니다. 그리고 동결건조 마늘 분말을 고함량 알린을 어, 공법을 개발해서 고시형 원료를 개발했고, 최근에, 아주 최근에 그 작약을 가지고 추출물을 특수한 공법으로 추출했을 때 어, 여성 호르몬으로 알려져 있죠. 에스트로겐이 증가되는 그런 부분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성분을 가지고 영천의 작약이 또 주산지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러한 작약 원료를 결합해서 다양한 제품 출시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는 어, 이월에 그 혈, 마늘을 주 원료로 한 혈행 오중 케어 제품을 출시하고, 사월에 마늘이 들어간 남성 건강 제품, 유월에 그 마늘과 작약이 포함된 여성 건강 제품, 그리고 팔월에 관절, 그리고 구월에는 마늘을 백 퍼센트로 한 제품을 또 개발 출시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십일월에는 이듬해 이제 또 여성들 다이어트를 겨냥한 제품을 출시할 계획으로, 이천이십사 년에는 그야말로 마늘을 중심으로 해서 약 육 종의 제품을 출시해서 영천의 메카가 될 수 있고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도록 전 연구원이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다시 소개드리면 혈행 오중 케어 제품은 지금 품목 신고가 들어가 있는데, 혈압 조절, 혈행 개선, 기억력 개선, 식후 혈당 상승 억제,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 저희가 마늘 외에도 바나바잎 추출물이라든지 그 은행잎 추출물을 함유해서 이러한 한 제품으로 두 알을 먹었을 때 다섯 가지의 어, 건강 케어를 할 수 있는 제품으로 이월에 품목 신고가 완료되고 출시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다음에 그 저희가 또 한방 특구이자 그 저희가 연구하고 있는 분야에서 음양곽이라는 성분인데, 현재 제한적 원료인데 이걸 저희가 한시적 원료로 식약청과 어 조금 행정적인 절차를 밟아서 그 음양곽을 포함하고, 그리고 동충하초 등을 포함한 남성 건강제품, 여기에도 마늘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어, 이어서 마늘을 중심으로 해서 아까 말씀드린 작약 추출물을 함유해서 여성의 에스트로겐, 이게 어 우리 집에 아이들의 사춘기보다 무서운 게 그 여성들의 갱년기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갱년기를 타겟으로 한 여성 호르몬 개선 제제를 여성 제품으로 개발해서 마늘과 함께 콜라보한 제품을 출시하는 것도 영천시의 자랑스러운 그 작약과 마늘을 콜라보한 제품이라고 판단됩니다. 그리고 어 마늘을 또 마늘이라는 게 혈행을 개선하기 때문에 거기에 관절이라든지 이런 항염증 조성물을 같이 포함하게 되면 또 관절도 개선할 수 있고, 또 마늘 백 퍼센트 제품이라든지 마늘로 그 체지방 개선할 수 있는 원료를 추가해서 다이어트 제품을 개발하게 되면 명실상부한 그 마늘로 다양한 건강관리와 케어를 할 수 있는 제품 리스트 그 군이 만들어질 거라고 판단됩니다. 오늘 소개하는 제품의 주, 주인공이자 핵심이 그 이 저희가 개발한 원료인데, 어, 영천 마늘을 이용한 건강기능식품 원료 개발입니다. 원래, 어, 작년 말까지 콜레스테롤 감소만 식약청에 고시가 되어 있었는데 올해 일월 일일 날 일월 일일 혈압 조절, 혈압 개선에 대한 고시가 하나 떴습니다. 그리고 이, 어, 작년 구월경에 농진청에서 발표한 데이터에 의하면 피로 해소에도 도움이 된다고 마늘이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조만간 마늘은 내년쯤에는 삼중 기능성을 가진 제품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식약청에서도 농진청에서 연구한 데이터의 경우는 상당히 신뢰성이 높기 때문에 조만간 마늘 이 동결건조 분말이 삼중 기능성 제품으로 고시가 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도 저희가 시장에서 이렇게 승부를 볼 수 있는 메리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영천, 어, 개발 배경으로는 어, 영천이 전국 마늘 주요 산지이고 여러 가지 어, 마늘 산업 특구로서 마늘 부가가치 창출에, 창출하고 새롭게 개척할 수 있는 여지가 많다고 판단됩니다. 마늘 유효성분 알린을 잠깐 소개드리면, 알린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과 최근에 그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부분이 식약청에서 고시가 되었습니다. 이 중심 성분이 바로 알린입니다. 그리고 그 구월 이십칠일, 작년 구월 이십칠일 농진청에 콜레스테롤 감소와 피로 해소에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어서 조만간 삼중 기능성으로 갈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알린이 가지고 있는 식약청 고시 기준은 그램당 십 밀리그램입니다. 그럼 저희께 얼마나 어떻게 높은가? 어, 저희가 이제 자체 개발 기술로 남, 아, 마늘 냄새를 저감시키고 그리고 안, 알린을 고함량으로 했다는 데 가면 얼마나 어떻게 타사와 비교 후에 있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냄새 저감에 대한 부분은 그 저희가 열일곱 명의 관능 검사를 실시한 결과 그 열다섯 명이 냄새 저감이 확실히 판단된다고 어, 결과가 나왔고, 그리고 저희가 건강기능식품 기준이 십 밀리그램인데 어, 영천의 생마늘을 동결건조했을 때 십오 밀리그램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저희 센터에서 특수공법, A공법, B공법을 했을 때 보시다시피 약 세 배의 알린 증가 함량을 보였습니다. 그러면 타사와의 경쟁은 어떤가? 저희 A공법, B공법에서 이십구, 삼십삼을 했는데 타사 시중에 판매되는 모든 원료를 다 수급해서 제일 높은 게 이십팔, 좀 낮, 제일 낮았던 게 이십사였습니다. 이 부분에서도 약 이십 퍼센트의 영천시 마늘을 가지고 저희 센터 특수공법으로 만든 그 동결건조 마늘 분말이 우수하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마늘을 가지고, 어, 기능성 원료로 한다든지, 어, 그리고 이중 기능성 제품, 그리고, 어, 원료 소재 판매에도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작약 추출물을 이용해서 여성용 개별 인정형 건강기능식품 개발도 추진이 가능하다고 판단됩니다.
그래서 어, 영천시 마늘 농가 소득 증진이라든지 마늘 특구 활성화, 지역 기업 육성, 센터는 개발된 원료의 판매 확장, 제품화로 시장 증대를 어, 기대 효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영천시와 약용작물센터, 영천시 마늘 농가가 합심해서 이러한 경제적 효과의 중심에 구심점으로 저희 센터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동결건조 마늘 분말을 이용해서 그 출시된 제품을 먼저 말씀드리면, 앞서 입장하시기 전에 잠깐 보셨을 텐데 저희가 명칭을 혈행 오중 케어로 지금 품목 신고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마늘 알린의 기능, 바나바 잎의 기능, 은행잎의 기능, 이 다섯 가지 기능을 저희가 어, 혈행건강 오중 프로젝트로 해서 영천 별아마을을 어, 그 중심으로 해서 출시한 건강기능식품이 되겠습니다. 예, 개발 배경으로는 저희가 고지혈, 고혈압, 그리고 고혈당 뭐 이런 부분들, 저희가 방, 제가 방금 언급한 그런 단어에 지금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접어들게 되면 그러한 질환에 노출되기 시작하는데 성인병의 어, 가장 중심이 되는 질환들인데, 저희 마늘이 그리고 저희 방금 오중 케어 제품이 그러한 질환들을 케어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판단됩니다. 그래서 국내에 이러한 제품군과 해외도 갈릭을 통한 다양한 건강기능식품들이 지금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영천 마늘을 이용한 기능성 식품을 이 판매를 극대화하는 것이 저희 제품을 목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앞서 설명드렸듯이 마늘 동결건조 분말의 알린이 콜레스테롤 개선, 혈압 조절, 그리고 바나바잎의 코로솔산이 혈당 상승 억제, 그리고 은행잎에 있는 플라보놀 배당체가 기억력과 혈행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물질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성분을 어, 여러 가지 레퍼런스 자료들을 보면 이러한 오중 케어 제품의 개발 핵심 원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에 소개해드린 앞에 전시된 제품이 어, 혈행 오중 케어 제품 하루에 두 정을 섭취하게 되, 되면 마늘 알린 성분을 팔백육십팔 밀리그램을 섭취하게 되고, 바나바잎 추출물은 어, 일 밀리그램, 그리고 그 플라보놀 배당체 은행잎 추출물은 삼십삼 밀리그램인데 좀 어렵게 와닿을 수 있는데, 저희가 그 두 알에 담을 수 있는 기능성 성분의 최대치, 그리고 마늘도 제제를 만들면서 넣을 수 있는 가장 최대치를 넣었습니다. 그 한 알에 육십이 퍼센트의 마늘 성분을 넣는 게 제법상 제형을 만들 때 쉽진 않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각고의 노력 끝에 그 육십이 퍼센트의 마늘을 넣기 위해서 조금 그 연구 기간이 오래 걸렸었습니다. 예, 양, 어, 제품 개발 계획, 아까 말씀드렸던 남성 건강 제품은 마늘 동결건조 분말에 쏘팔메토 그리고 블랙마카, 그 외에 아까 음양곽이라든지 그 동충하초 이런 부분을 가지고 남성 건강 제품을 컨셉을 잡고 있고, 그리고 어, 여성 제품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작약의 여성 에스트로겐 증가, 호르몬, 여성 질환은 결국에는 호르몬에 관건이 잡혀 있습니다. 근데 작약이 그 저희 세포 실험을 센터에서 직접 했는데 여성 세포의 그 에스트로겐 분비량을 아주 증가시키는 지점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늘과 어, 작약을 결합한 여성 갱년기 제품 출시를 좀 더 앞당길까 생각하는 노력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나이가 들면서 제일 관절 건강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시는데, 어, 동결건조 마늘 분말에 이러한 기능성 성분을 첨가해서 관절 건강 제품도 빠르게 출시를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마늘 백 퍼센트 오리진 제품도 출시를 하고, 그리고 다이어트 제품, 뭐 우리가 전 세계에서 기능성 식품 중에 가장 그 소멸되지 않는 제품 두 가지를 꼽으라면 업계에서는 다이어트 제품과 모발, 발모 제품을 꼽습니다. 이게 그만큼 시장의 니즈가 강한 제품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저희가 마지막으로, 어, 저희 센터가 영천시에서 이 마늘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사업의 올인원이 가-, 과연 무엇일까를 고민해 봤을 때, 저희가 이제 생산을 할 수 있는 기지도 있고 마늘을 제일 많이 생산하는, 어, 마늘 특구도 있고 다 있, 있다고 가정했을 때, 이 자가품질 검사기관이 이제 설립이 되면 진짜 그야말로 알앤디와 개발과 판매와 원료 확보가 다 준비되는데, 자가품질 검사기관만 있으면 그야말로 그 영천시 관내의 공인검사기관으로서 모든 걸 원스톱으로 다 진행할 수 있는 기관이라고 판단되어, 어, 소개를 드립니다. 영천시에 만약에 식약청 식품 자가품질 위탁 검사기관을 인정받게 되면 지역 내 국가 인증이란 전문 분석기관의 기능을 할 수 있고 전문 알앤디 센터를 통한 기업 유치, 인구 유입에 기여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식품 바이오 산업 유치에 따른 지역 경제 활성화, 농가 소득 증대를 꾀하고자 합니다. 간단한 예를 드리면 관내에 중소기업, 뭐 떡을 만들거나 요즘은 간단한 제품만 만들어도 분기마다 한 다섯 가지에서 열 가지 제품을 쓰면 분기마다 분석 수수료가 공인기관에 삼백만 원에서 많게는 연간 천이백만 원까지 발생을 합니다. 이러한 비용은 자가품질 검사는 반드시 공인기관에 해야 되는 게 법적 사항입니다. 이러한 법적 사항 때문에 중소기업도 어쩔 수 없이 연간 천이백만 원 이상의 분석료를 관외에 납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관내에 그 조금 규모가 있는 건강기능식품 업체에서는 최근 일 년간 자료만 보더라도 약 일억 조금 정상화된다고 했을 때 공인기관에 들어가는 분석용만 이억에서 삼억이 나옵니다. 이게 전부 어떻게 보면 지금 여기에 보시는 관외로 다 빠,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그 경북바이오산업연구원이나 대구 한의대 이런 공인기관, 관외에 이제 경북에도 이런 네 개 기관의 공인기관이 있고, 그리고 그 전국적으로 한국분석기술연구원이나 한식연이나 건강기능식품협회 이런 쪽으로 이 많은 분석비, 제가 대충 산정했을 때 관내 백칠십오 개 식품업체를 역산을 하게 되면 향후 식품클러스터 단지에 입주할 식품업체에서 예정된 부분을 추산하지 않더라도 삼십억에서 사십억의 관내 식품기업들이 관외로 분석 수수료를 납부하고 있습니다. 빠져나가고 있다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관내에 그 자가품질 검사기관을 설립해서 어느 정도 흡수할 수 있는 메리트와 방법을 제시한다면 그 자체가 기업에, 어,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자 인구 유입할 수 있는 경로가 아닐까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가지 플랫폼 형태를 제안드린다면 분석 수수료 지원 사업에 대한 플랫폼을 시스템을 만들어서 영천시의 지원과 그리고 그 저희가 뭐 한 가지 제가 경험했던 예를 들자면 그러한 분석 수수료를 자부담금과 바우처 사업, 즉 어, 관내 기업과 금호공단 내 신규 입주 기업의 수수료 요율을 조금 조정한 형태라든지, 요거는 뭐 운용의 묘를 발휘하면 되겠지만 그러한 형태로 하게 되면 일석이조 또는 일석삼조 금호공단 내 그 식품클러스터 단지에 입주 기업을 유치하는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관내 기업의 분석 수수료를 지원함으로써 기업 일자리 창출이라든지 기업 발전에도 기여할 수 있게 되면 일석이조, 삼조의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플랫폼 형태의 사업이지 않을까. 이 시스템은 예를 들어서 저희가 영천시 약용작물산업화지원센터에서 식품 한방 바이오 시험 생산할 수 있는 시설을 가지고 있는데, 이러한 시설을 활용하는 곳에 플랫폼 사업으로도 적용이 가능할 거로 보고 있습니다. 예, 저희가 현재 식품 오늘 내려가셔서 연구실을 잠깐 둘러보실 텐데, 연구실에 어느 정도의 그 육십억 중에 자금 중에 상당 부분이 분석 장비에 할애되어가 설치가 이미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가품질 검사 기관을 등록하기 위해서는 두 단계가 필요한데, 식품 자가품질 검사기관, 이 단계 건강기능식품 자가품질 검사기관이 필요한데, 기존 장비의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일 단계 식품 자가품질 검사기관도 추진을 할 수 있고 이 단계 건강기능식품의 분석기관도 추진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진행하게 되면 훨씬 많은, 이 부분 합한 것보다 훨씬 많은 자금이 투입될 텐데, 저희 센터에는 이미 많은 장비가 어, 시, 시와 중앙정부에서 투입된 장비가 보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일, 이 단계 사업만 실시하더라도 자가품질 검사기관, 국가공인 자가품질 검사기관을 어, 유치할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유치했을 때 기대 효과는 영천시 약용작물센터도 어, 도내 영천시 내 알앤디 전문 분석기관으로서의 활성화가 이루어지고 영천시 기업들도 여러가지 유치 홍보, 기업 유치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되고, 그와 더불어 영천시도 도내 알앤디 기관 유치, 공인기관 유치, 기업 지원사업 효과, 그리고 검사 수수료의 타 지역 유출 억제 효과를 가져옴으로써 지역 경제 활성화가 되고 기업 유치, 인구 유입에 긍정적인 효과를 발현할 거라고 판단됩니다. 예, 이상 저희 그 제품 소개에 대해
어, 혹시 설명, 김정욱 센터장님이 설명하신 내용 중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질의응답.
그래서 현재 국내 유통망도 가지고 있고 지금 태국이나 인도, 중국에도 지금 대리점을 개설해서 수출 전략을 지금 꾀하고 있습니다. 예, 암웨이 쪽에도 이미 제품 요 내용은 전달이 되어서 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가 자신하는 부분은 여기에서 삼 년 동안 암웨이와 비즈니스를 하면서 그동안 품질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글로벌 수준의 품질 가치를 이미 습득하고 저희 제품 개발에 도움이
하고 이 마늘 제품과 뭐 루테인 제품 포함해서 지금 계속 접촉을 하고 있는데 마늘 제품에 대해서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미 마늘 제품을 보내드렸고 필요하다면 그 의사분들이 있으니까 대한의사협회에 제가 저기 서울에 자주 가는데 그 제품을 직접 드시고 혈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직접 재어보시겠다는 의향도 밝히셨습니다. 영천시와 이런 비즈니스 모델을 조금 가져갔으면 하는 대한의사협회 의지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뭐 영천시를 대표하는 건 아니다 보니까 제가 긍정적으로 검토해서 시에 한번 말씀드려보겠다고까지는 얘기를 해놨습니다. 하는데 거기에 관리 비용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그게 더 강화되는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식품 생산하려면 이런 공인 분석을 더 많이 해야 되는 상황으로 법이 점점 개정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시설이 관내에 없다면 이런 관외에 있는 공인기관에 들어가는 분석 수수료는 앞으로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겠죠. 식품은 해마다 제가 지금 법규를 보고 있는데 계속 강화되고 있습니다. 그 강화된다는 게 위생이나 이런 품질 검사 기준이 강화되는데, 제가 그래서 이
영천시 약용작물센터가 식품 바이오 분야의 품질과 알앤디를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줄 수 있는, 그리고 케어해 줄 수 있는, 관리해 줄 수 있는 메카가 된다면 관내 식품 기업이라든지 뭐 이런 쪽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